안녕하세요. 여러분들만의 코인 서포터 이주연입니다. 요즘 장이 많이 어렵죠. 하지만 오히려 지금은 맷집의 기회라는 거 꼭 아셨으면 하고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맘고생 하시는 거 저도 알게 드시고 힘내시라고 특히나 리플 홀더시라면 꼭 아셔야 하는 주요 공식 퀴즈로 가지고 왔습니다. 자, 다음 중 미 하원의원이 해임 법안을 제출한 에스이씨 위원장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일 번 게리 겐슬러, 이 번 앨런. 정답을 아시는 분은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아래의 전화번호 공일공 칠육팔일 이칠삼삼 번으로 정답 전송해주시면은 정답을 보내주신 분들께는 치킨, 피자, 커피, 영화 관람권 중 하나를 기프티콘으로 보내드립니다. 꼭 정답 맞추시고 이 힘든 장 맛있는 거 드시고 혹은 영화 보시고 모두 힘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추가적으로 지금 가지고 계신 종목 손절해야 되나 정말 홀로 고민 중이시라면은 꼭 혼자 마음앓이 하지 마시고 저에게 도움 요청하셨으면 합니다. 이렇게 정보방 들어오셔서 이분들처럼 네오 시간 되시면 말씀 부탁드립니다. 엑시도 봐주세요. 샌드박스 부탁드려요. 아비트럼, 썬더코인, 솔라 내려놓고 지금이라도 내려야 할까요? 등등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종목 이처럼 질문 남겨주시면은 제가 이 실시간으로 라이브를 통해 답변을 드리기도 하고 이렇게 수익 궁금해요 남기시면은 정보방에 이렇게 정리해서 바로바로 풀어드리기도 합니다. 제가 정말 작년 이 에프티엑스 이후로 더 이상 코인으로 고통받는 분들이 없었으면 해서 시작한 이 백 퍼센트 무료 재능기부 정보 공유방, 지금 현 상황이 작년 에프티엑스 때와 정말 너무나도 유사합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우리 이거 불과 작년의 일이에요. 우리는 이겨내실 수 있습니다. 저는 여러분들께 이러한 정보 제공 해드린다고 해서 어떠한 금전 요구, 후원 유도, 커피 쿠폰 하나 받고 있지 않습니다. 저를 사칭하고 있는 리딩방이 있다면은 꼭 문자로 제보해주시고 피해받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더불어 이 유료 리딩방으로 인해서 피해를 받고 계신 분들이 계시다면은 혼자 하시기 힘든 피해 보상 제가 대표로 도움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혼자 마음앓이 하지 마시고 꼭 모두 보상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본격적인 이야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 요새장 이 에스이씨를 빼놓고 얘기할 수가 없죠. 이 리플뿐만 아니라 많은 alt들에도 정말 지대한 영향을 이 에스이씨가 끼치고 있는데요. 이 문건이 발표되자마자 부각된 채굴 관련 코인 호재 놓치시면 절대 안 돼서 영상 촬영합니다. 특히 이더리움 클래식 홀더시라면은 오늘 영상 중요하니까 꼭 집중해서 끝까지 영상 시청 부탁드립니다. 구독, 좋아요도 잊지 말아주세요. 보시는 것처럼 이 힌먼 문서 관련 이 원본 문서 제가 이 원문 그대로 번역해서 정보 공유방에 공유해드렸고요. 만약에 나도 이 리플 홀더로서 이 원본이 받고 싶다 하시면은 이 아래에 보이시는 제 개인 전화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은 이 원문 문서와 함께 번역본 또한 공유해드리도록 하고요. 사실 이 긴 문건 관련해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사실 이 문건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이 이더리움이 증권이 아니다라고 힌먼이 발표를 했던 거였는데, 이 리플 홀더분들께는 죄송하지만 이 리플이 힌먼이 이더리움이 증권이 아니었다고 말했던 이 발표 때문에 본인들도 그럼 같은 역할을 하는 리플이 증권이 아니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는데, 사실 이 힌먼이 이더리움이 증권이 아니라고 말했던 시기는 이더리움의 이 머지 업그레이드 이전, 즉 이 현재 에스이씨가 주장하는 증권성으로 분류되는 피오에스 지분증명 방식의 코인이 되기 이전에 작업증명 방식의 코인, 즉 이더리움이 이 채굴 코인인 시절에 했던 발언이라 이게 사실 이 리플의 소송과 관련해서 딱히 어떤 역할을 할 거라고 보여지진 않지만, 우리는 여기에서 다시 한번 이 에스이씨가 증권이라고 주장하지 못하고 있는 이 피오더블유 방식, 이 채굴 관련 코인이 이로 인해 각광을 받고 있습니다. 그럼 우리는 여기서 이 채굴 관련 코인들 중에서 어떤 코인에 주목을 해야 할까요? 일전 영상에서도 제가 말씀드렸듯이 앞으로의 시장 상승 테마는 이 증권법 이슈가 주도할 것이라는 생각에 증권법 이슈에서 비교적 자유로운 코인들 중에서도 이 홍콩 테마와 겹치는 목록, 제가 계속해서 강조드리고 있는 이 코인들인데요. 여러분들 이 중에서 이 증권법에 비교적 자유로우면서 홍콩 테마인 코인들은 제가 꾸준히 모니터링 하면서 매수 타이밍 나올 때마다 실시간으로 공유 드리고 있고요. 오늘은 이 피오더블유 코인들, 채굴 관련 코인들 중에서 제가 추천해드리는 코인들, 제가 지금부터 보여드리는 이 코인, 현재 이 중국의 수혜를 받고 있으면서 이 채굴 관련 코인들인데요. 특히나 이 중에서 이더리움 클래식, 비트코인 에스브이, 비트코인 캐시 같은 경우에는 이 중국 정부 주도 하에 국가급 채굴이 곧 이루어질 예정이라 이더리움 클래식, 비트코인 에스브이, 비트코인 캐시 홀더시라면 필히 본인이 가지고 계신 이 평단 남겨주시고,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이 평단이 과연 물탈 정도인지 한번 봐드리고 종목 진단 백 퍼센트 무료 재능 기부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지캐시와 라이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이 해외 거래소에서만 매매가 가능하신데, 해외 거래소 관련해서도 사용 방법 모르신다고 하시면은 제가 친절하게 십 분 안에 마스터하실 수 있게 알려드리고 있으니까요. 관련해서도 도움받길 원하신다면은 아래에 보이시는 제 개인 전화번호 공일공 칠육팔일 이칠삼삼 번으로 문자 남겨주세요. 그럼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만의 코인 서포터 이주연이었습니다.